지금 그거 다음 풀이 날 것 같아. 그냥 거기 들어가서 그냥 게임 끝날 때까지 가만히 있어. 앉아야 돼, 앉아야 돼, 이건. 어. 앉아서 조금 더 앞으로. 어. 시점 변경하지 말고 Alt로만 해. 그리고 위치 봐서 그래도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게 이게 위치 봐서 애들 3명보다 좀 더 많다 그러면 걔네들은 쏴줘. 근데 2명 있는 애는 쏘지 마. 쟤네가 좀 많네. 쟤네 스쿼드가. 안 들켜. 이거 진짜 웬만해서 안 들켜. 쟤네 좀 잡아줘야겠다. 그 뒤에 있는, 아, 쏘면 죽을 뻔했네. 쟤네랑 쟤랑 싸울 거야. 그 쟤네 절대 쏘지 마. 쟤네보다는 지금 너 앞에 있는 4명 파티가 좀 위험하거든. 저기 4명이 지금 거의 4명, 아, 1대 4대 4대 1대 1대 2네. 지금 뒤에가 2명이고 왼쪽에 1명 있고 그 앞에 4명. 그거 말고 걔네들 어차피 싸우게 될 거야. 지금 4명이야. 쟤 4명 지금 완전 나대고 있거든. 아, 4명 저거 어떻게 이기냐. 야, 큰일 났다 이거. 못 이긴다 이거. 야, 잠깐만 기다려. 가만히 있어. 자, 위치 되게 좋아. 쟤네 좀 죽었다 4명짜리. 그치 그치. 지금 위치는 끝났어. 위치는 다 걸렸어. 저 뒤에 너랑 3명이고 앞에 지금 2명 있을 거야 그러면은. 쟤네 파티. 거기 2명, 왼쪽에 1명. 그렇게 한 명씩 있을 거야. 지금 위치는 다 걸렸는데 너 뒤에 있는 애는 너한테 와야 될 거야. 근데 너가 걔 잡아, 너 바로 근처까지 오면 잡아야 되고, 잡고서 바로 저희 그 너 바로 앞에 있는 아까 숨었던 엄폐했던 나무 있잖아. 그쪽 나무로 숨으면 돼. 거기로. 차 뒤에 나무로. 야, 걸렸다, 걸렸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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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나무 뒤로, 나무 뒤로. 거기서 엎드려. 아씨. 회복하고. 야, 차 부순다. 야, 차 부순다. 이거 저 잡아야 돼. 뒤에 있는 애 잡아야 돼, 지금 너. 쏘고 있거든. 야, 글로 가면 안 되지. 야, 야, 이러면 너 양각으로 죽었어.
제가
야, 그쪽 말고 뒤에. 걔 말고, 걔 말고. 걔가 쏘고 있는 거야, 너. 쟤가 쏘고 있는 거야.
어?
나이스. 야, 앞으로, 앞으로.
오.
야, 지금, 야, 그거, 야, 그거 먹을 시간 없어.
회복, 회복.
먹을 시간 없어.
아니야, 회복해야 돼, 회복해야 돼.
먹을 시간 없어.
먹어야 돼. 안 먹으면 죽어.
아니야.
저거. 안 먹으면 다음 사람한테 죽어. 먹어야 돼. 먹고 가면 돼.
어, 기어가도 될 것 같아. 나 그거 아까 왼쪽에 있던 애 어디 간 거야?
그리고 앞에 있다. 앞에 쟤,
걔 한 명, 아니, 쟤 2대1일 수도 있어, 지금. 일단 차 옆에 있는 데로 가.
어.
너 거기 있으면 엄폐 없어가지고 못 싸워.
폭탄 같은 거 있으면 던져봐.
차 옆에로 가는데 차 지금 터질 것 같은데, 저거.
오케이, 오케이요.
일단 앞으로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.
레드 도트로 바거나, 총알. 총. 4배율 어차피 안 쓰고.
아, 쟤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쟤 잡자, 그냥. 앞으로 좀 더 가봐.
좀만 봐봐. 다른 애 한 명한테 죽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지난번에 그때 죽은 것처럼.
그 앞쪽에 하나가 있어. 근데 걔가 하나인지 둘인지 모르겠어. 그럴 수 있어.
어, 나머지 하나가 이쪽을 죽을 것 같아.
그러면은 왼쪽 봐봐. 아까 그 혼자 있던 애. 그쪽, 걔는 다운인지 확인해야 되거든.
왼쪽으로 돌아.
걔는 다운인 것 같고. 아, 여기가 안전지역이 아니네.
좀만 앞으로 가.
아, 저 위치 확인, 위치 확인. 쟤도 너 봤다.
오른쪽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.
야, 저 잡아야 될 것 같아. 아, 야, 오른쪽부터 잡아.
어,
야, 회복, 회복.
좋아.
나이스.
좋아! 어, 떨었다.
지렸다.
떨었다.
지렸다.
쟤, 다른 팀이었구나.
어, 이제 1.